새 변이 오미크론으로 지구촌의 코로나 공포가 다시 엄습한 가운데 연말 대목 매장 매출이 저조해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어서 팬데믹에 오히려 강세를 보여온 온라인 쇼핑이 사이버 먼데이에 열기를 내 매출 신기록을 세울지 주목되고 있습니다. 팬데믹 시기에 오히려 오프라인 대신 더 급증해온 온라인 쇼핑이 29일 사이버 먼데이를 맞아 하루 100억 달러 이상의 기록적인 매출을 올릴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사이버 먼데이 하루 온라인 쇼핑 매출은 최소 102억 달러에서 최대 113억 달러를 기록해 최고치를 갈아치울 것으로 어도비 분석은 내다보고 있습니다. 온라인 쇼핑의 공룡인 아마존은 물론 전통 매장을 갖고 있는 대형 소매업체들인 월마트, 타겟, 베스트바이 등이 일제히 더 파격 할인가를 내걸고 사이버 먼데이 온라인 쇼핑객들을 이끌고 있습니다. 애플 에어팟 프로는 79달러나 할인된 170달러에 나왔고 로봇 청소기도 95달러 깎아주는 179달러에 판매되고 있으며 휴렛 패커드 15인치 랩탑 컴퓨터는 127달러 할인된 533달러에 팔리고 있습니다. 그러나 올해 사이버 먼데이 온라인 쇼핑에서는 최근에 공급난으로 품절됐다는 메시지가 뜨는 품목이 124%나 급증한 것으로 CNBC 등 미 언론들은 전하고 있습니다. 게다가 땡스기빙 데이와 블랙 프라이데이의 온라인 매출도 기대에는 못 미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온라인 매출은 땡스기빙 데이 하루에 51억 달러로 지난해와 거의 같았고 블랙 프라이데이에는 89억 달러로 지난해 90억 달러보다 약간 줄었습니다. 더욱이 이번 추수감사절 주간의 매장 쇼핑객 인파는 20년 만에 가장 조용했던 지난해보다는 47.5%나 많아져 크게 붐볐으나 팬데믹 직전인 2019년에 비하면 아직 28.3%의 적은 수준을 기록해 팬데믹 여파로 쇼핑 패턴이 온라인 중심으로 항구적으로 변화되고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와 함께 미국민 소비자들은 성탄절과 연말연시 선물을 구입하는 시기를 블랙 프라이데이부터 사이버 먼데이까지 해서 11월 초부터 12월 말까지 확대하고 있는 것으로 분석되고 있습니다. 여기에 델타 변이보다도 2배 이상 강력하다는 새 변이 오미크론이 지구촌의 코로나 공포를 다시 엄습시키면서 경제마저 급냉시킬 위험이 있어 미국민 소비자들의 향후 행보에 시선이 쏠리고 있습니다. 델타 변이와 공급 대란, 물가 급등을 비롯한 악재 속에서도 일자리 안정 덕분에 미국민 소비자들이 지갑을 계속 열어 미국 경제를 지탱해왔는데 델타보다 강력하다는 새 변이 오미크론 공포까지 뛰어넘을 수 있을지 주시되고 있습니다. WKTV 뉴스 김지수입니다.